노방 찬양 얘기 한번 해볼까요? 노방 찬양, 오케이, 저거. 그 노방 찬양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노방 찬양에 관련된 저 의견 때문에 저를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한번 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싶어요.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일단 과거보다 노방 찬양의 효용성이 많이 떨어진 건 사실. 그리고 반대로 과거보다 노방 찬양의 민폐 확률이 많이 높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자, 옛날에는 노방 찬양이 왜 효과가 좋았을까요? 라고 했을 때 옛날에는 그만큼 문화 콘텐츠가 부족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그 아재들의 기억에는 길 걷다가 가끔 이제 심지어 일반 식당에서도 음악을 잘 안 틀어. 그 길 걷다가 그 음반 판매점이 있어요. 그 CD 같은 거 아니면 LP판 그런 거 파는 판매점. 그럼 거기는 좀 좋은 스피커를 갖다 놓고 가게 앞에서 음악을 튼단 말이에요. 길 걷다가 근데 그런 음반 가게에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왔어. 그러면 그 앞에서 멈춰 서는 거야. 왜? 음악을 들을 만한 매체가 많지 않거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 그럼 그 밑에서 서 있는 거야. 와, 좋다. 이런 문화적 환경이라고 한다면은 누군가가 길에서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르지 않더라도 와, 라이브 음악이다. 그 자체가 상당히 매력적인 컨텐츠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붕어빵을 나눠준 거랑 비슷한 거죠. 왜? 그런 문화에 갈급해 하니까. 근데 그런데 기독교적인 메시지도 하나 보네. 끄덕끄덕. 이게 옛날이었어요. 자, 근데 오늘날 봅시다. 문화 컨텐츠 홍수. 대부분 개인 미디어 기기 가지고 있음. 아니, 대부분이 아니지. 100%. 100% 개인 미디어 기기 가지고 있음. 그게 스마트폰이죠. 대부분 그걸로 이미 자기가 원하는 음악 들을 수 있고 언제든지 고퀄리티의 음악을 들을 수 있음. 그래서 에어팟 끄고 내가 듣고 싶은 음악 들으면서 가고 있는데 저기서 갑자기 내 이 에어팟을 뚫고 장작가 장가 작가 기타 소리가 들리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음악들에 비해서 상당히 저퀄리티의 음악, 심지어 내가 원하지도 않는 순간에 또 내가 나한테 너무 낯설게 들리는 음악. 근데 말은 낯설다지 약간 공격적으로 들리는 음악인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기독교인이니까 그 메시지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지. 봐봐. 그럼 우리 입장에서 나 길 가는데 누가 기타 치면서 불러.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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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섬 뭐 잘생겼어 미륵불 미륵불 미륵을 믿어야 돼요. 미륵이 진짜죠. 미륵 찬양 미륵 찬양. 여러분 그거 되게 불쾌하지 않을까요? 왜? 내가 동의한 내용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노방 찬양은 과거보다 거부감을 상당히 높게 불러일으키는 방식임은 사실 부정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오늘날 노방 찬양 다 하지 마라 까지는 말을 못 하겠어요. 할 수 있는데 최소한 하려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민폐로 비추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된다. 첫 번째, 그 장소에서 하는 것이 주변에 피해가 가지 않는가. 일단 법적으로 우리가 해도 되는 데시벨 정도만 내고 있는가. 그리고 거기 예를 들면 내가 이걸 하고 있어. 근데 예를 들면 앞에 있는 사람이 이 버스를 오랫동안 기다리는 줄이야. 내 음악을 억지로 들어야 돼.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문제가 되겠죠. 상대방한테도 민폐가 안 되는지, 그리고 주변 분위기나 아니면 여기서 찬양한답시고 상권을 가로막진 않는지. 근데 그런 거 정말 잘 살펴봐야 되겠고, 그리고 최소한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소음으로 들리지 않을 정도의 음악 퀄리티는 만들어줘야 되겠죠. 왜? 사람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내가 하는 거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일종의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한 상태에서 노방 찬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노방 찬양이 동시에 그런 것도 있어요. 생각보다 인간의 욕구와 많이 만나 있습니다. 우리의 욕망과. 무슨 욕망이냐? 일단 노방 찬양을 하고 있으면은 거기에 공명심이 많이 작용할 가능성이 커요. 왜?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 째려보기도 하고 뭐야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그런 거를 경험하면서 내가 우와, 나 세상에서 탄압받고 있어. 아, 복음을 멀리하는 그 세상 가운데서 난 외치고 있어. 약간 이런 어떤 자기 환상에 투여될 수 있는 위험이 참 커요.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 너무 좋은 거죠. 왜? 세상이 날 거부하고 있거든. 그러나 난 그 와중에 하나님을 찬양할 거야. 여기에 심지어 플러스 이 찬양하는 모습을 알리고 싶어. 그래서 이제는 솔직히 그 노방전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 그 스마트폰 중계, 그러니까 스트리밍 하시면서 하는 분들 좀 많이 계시죠. 스트리밍 하시면서. 그러니까 그게 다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그냥 하는 모습을 스트리밍을 하는 건지 아니면 스트리밍을 하기 위한 컨텐츠로 그걸 잡은 건지 그건 잘 구분해야 되겠죠. 아니면 막 이렇게 유튜브 채널 홍보하는 현수막 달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찌 보면 이것을 내가 하는 이유가 정말로 복음을 말하고 어떤 세상에 뭔가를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노방 찬양이라고 하는 심지어 민폐가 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택했던 건 아닐까? 꼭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건 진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좀 그런 건 반대하고 싶어요. 어떤 분은 이제 노방 찬양을 하면서 그거를 그냥 교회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여기가 교회예요. 저는 그거 죄송하지만 그런 분들은 좀 교회로는 좀 다시 점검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경배의 현장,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높일 거야, 찬양할 거야, 누군가 들을 수 있겠지, 뭐 그런 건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아, 난 여기에 교회를 개척했어, 이 생각은 좀 저는 많이 위험하다고 봅니다. 이제 최소한 성경적 교회론에 있어서 좀 한 번쯤은 좀 돌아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좀 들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노방 찬양의 가치를 100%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잘 준비된 음악은 또 그 자체로 주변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와, 저기 참 노래 잘한다. 또 그 와중에 노래를 듣다가 복음에 감화될 수 있는 계기 분명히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함부로 말할 수 그러니까 100% 다 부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것이 설령 이 기능으로 잘 작용했다라고 하더라도 난 여기가 교회야. 이거는 좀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좀 잘못하고 계신 게 아닐까. 약간 그 땅 밟기로 좀 이해하고 계신 게 아닐까. 그런 약간 비슷한 관점. 목사님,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 아닌가요? 아니요, 교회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죠. 하지만 성전이 교회는 아닙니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안 돼요. 네, 아이고, 네. 그거는 교회라고 볼 수 없습니다. 교회의 기능은 반드시 마태복음 16장과 18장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왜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복음서에서 교회를 말씀하신 게 또 두 번밖에 없었거든요. 최소한 여기에 기반한 교회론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말씀도 있겠지만 그런 와중에 길거리에서 나 경배했어 서가지고 저 찬양 좋다. 나도 같이 경배해야지. 하나님 높였어. 좋아. 우리 교회야. 이거 아니에요.